지금 이 장면에 쓰인 총알은 단 일의 씨지나 특수효과가 아닌 실제 총알입니다. 고난도 훈련을 마친 병사들은 노르망디 뺨치는 상륙작전에 들어갑니다. 수많은 총알 세례와 폭탄 세례를 피해 적진의 본거지까지 도착하는데
사격 중지! 자세 낮춰!
엄마! 엄마!
괴뢰군! 계집애는 쏘지 말라! 분대장, 계집애를 구합시다.
엄마를 잃은 어린 꼬마애를 목숨 걸고 지켜냅니다.
잡았죠?
죽어간 시체들을 보고 슬퍼하는 군인들.
저놈들! 저놈의 새끼들! 너! 빨리 나가, 이 새끼들아! 너 안 거야!
아저씨들은 나를 군대자루 속에 넣어 지고 다니며 길러준다. 날 이렇게 감춰 기르는 건 중대장님도 대대장님도 모르는데 알게 되면 어떡하지?
올라가라! 올라가라! 빨리!
야, 물어. 좀비야?
막걸리를 마시자 흥이 달아오르고
이런 병신들!
호랑이 분대장!
영희는 군인들의 별명을 지어주죠.
빼빼!
에? 빼빼?
두꺼비!
나는 왜 두꺼비야?
눈이 두꺼비같이 툭 튀어나왔으니까 두꺼비지 뭐야. 양코!
털보. 언니. 여자니까 언니지 뭐야?
요게?
응? 여봐요군, 여자끼리 사이좋게 지내요.
뭐?
우. 앉아요. 흥분하면 몸에 해로워요.
다음날 또다시 훈련을 하고
생후 육 개월 만에 입대했더라면 잘 기어다녔을 게 아니야. 빌어먹을. 아유,
내 젖먹던 힘 다 빠진다.
총알이 날라오면 치지 말래도 칠 텐데 이따위 신병 훈련은 왜 시키는 거야? 살아야 싸운다!
정찰을 나가는데 어느 나무꾼을 만납니다.
누구냐? 암호!
부엉.
암호를 하네.
암호를 알고 있는 수상한 남자들.
수상한 놈이 있어서 조사하는 겁니다.
알고 보니 간첩이었죠.
야, 저놈 잡아라!
스쳐갔어.
도망가는 간첩들. 분대장이 겨우 소총 두 발로 간첩들의 발목을 쏴 그들을 체포하고 상으로 이십사 시간 외박을 허락받죠.
그래서 오늘은 특별 외박을 한대. 놀러 나가는 건 어른들도 다 좋아하나 봐. 이마를 다친 오빠도 놀러 나간다니.
섭섭하지만 개인 외박은 안 되고 인솔 외박이다. 단체 외박도 나쁘진 않을 거다. 언젠가 약속한 럭키클럽으로 간다. 분대장 외 구명 놀고 오겠습니다.
사고 없이 놀다 오라.
어, 넌 분대 남아서 연락해.
영희와 두 명의 군인은 남은 채 모두 럭키클럽으로 향하는데
마담, 해병대가 몰려왔어요.
아니, 밖에 써붙인 글들을 못 보셨나요?
이것 좀 읽어주쇼.
미군만 받는 곳이었죠.
그럼 제가 딱 한 잔씩만 서비스를 할 테니 마시고 조용히들 물러가시겠어요?
누굴 거렁뱅이로 취급하는 거야? 갑시다.
아니, 여봐요. 남의 물건을 이렇게 파손하고 그대로들 가시겠어요? 변상해야죠.
변상하면 되겠어?
물론이죠.
삔또가 상한 군인들은 물건을 부수기 시작하고
얼마에?
얼마면 될까?
이라 씨.
잠깐.
결국 참다 못해 여자 사장이 그들을 내쫓아
이 술병을 깨면 당신하고 나하고 기분풀이 할 술이 없어요.
자, 그만해두고 목이나 좀 축입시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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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밤은 복장품 애용의 밤이다.
뭐 잘 풀린 거겠지요. 어.
외리풍 사절한다.
그렇게 좋은 밤이 시작될 즈음
어쩐 일이야?
뭐래? 헤이, 산통 다 깨졌네.
발령이 나 모두 긴급 투입이 됩니다.
아, 왜 이렇게 여자 같아?
뭐 여자 같아? 진짜. 남자한테도 여자 취급, 여자한테도 여자 취급. 내가 오늘 여자가 아니고 남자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고 말 테다. 이런.
야!
응?
마, 뭘 증명해? 비상이야, 빨리 나와!
결국 영희와 이별할 시간이 오는데
영희야, 울지 마. 오빠 꼭 돌아올게. 응?
사망 플래그를 조져주죠.
빨리 와.
제발.
분대장 아저씨도 잘 다녀라 그래.
그만해.
두꺼비 아저씨도 양코 아저씨도
트리플 킬.
전부 빨리 다녀오라고 그래.
이러다가는 다 죽어.
오빠! 언니도 빨리 오라고 그래.
Quadra kill.
오빠! 총에 맞으면 안 돼.
다!
총에 맞으면 죽어.
다 죽는단 말이야.
사실 모두 죽길 바란 게 아닐까 심각하게 고민이 돼. 갑자기 투입된 중공군 때문에 수많은 부상자가 발생하였고
일 분대는 좌측, 이 분대는 중앙, 삼 분대는 우측.
네.
예.
소규모의 분대가 남아 여기를 지키기로 하죠.
자, 아. 수고해라. 죽지 마라.
어? 자식 재수없게. 푸이, 푸이.
죽은 다음엔 상호간에 미울 게 없으니까 치워주는 게 옳지. 놈들의 묘를 잘 써줘야 해. 그래야 후손이 착한 놈이 나오거든.
올림픽 경기에 살인 종목은 없나?
스탈린이 살인 종목을 넣자고 제의했대.
그래서?
내가 반대했지.
엎드려!
개새끼들. 아침이나 처먹고 쏘지. 분대장님은 우리를 돌아가는 해병으로 만들겠다고 훈련시켰죠? 아이고!
너무 겁낼 것 없어. 이건 놈들이 아침 인사를 드리는 거니까.
영희에게서 온 편지.
이것은 대대본부에 있는 박영이라는 소녀로부터 왔다.
무척 보고픈 오빠. 난 오빠와 아저씨들이 꼭 돌아올 줄 믿어. 그럼 만날 때까지 안녕. 영희 올림.
과연 이 군인들은 무사히 살아 돌아올까요? 아님 돌아오지 않는 해병이 될까요?
돌아오지 않는 해병은 천구백육십삼 년에 한국에서 만들어진 전쟁 영화인데요. 과장이 아니라 육십 년이 지나도 전혀 촌스럽지 않고 정말 잘 찍은 영화라고 생각되는데요. 이 영화는 실제 총알을 쓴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당시엔 모형총을 쓰는 것보단 진짜 총이 더 저렴해서 스나이퍼들에게 사격을 시켰다 합니다. 유튜브에 영화를 검색하시면 무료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언제 또 다른 영상으로 뵙죠.
Got a thing for you, and I can't let go.